그, 그건 좀 불공평해. 아니야, 내 생각에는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러면 살기 좋은 집을 구하자. 우리는 엄마 데리고 너희 집으로 이사 올게. 그리고 그 집의 신모도 내가 원하는 사람을 고르면 돼. 아, 있잖아. 슈슈슈슈. 아, 그랬었지 참. 우리가 찾아올게. 잘 갔다 와. 그럼 난 이삿짐 준비나 할까? 우와, 집 진짜 좋다. 얘들아, 엄마 왔다. 아줌마, 안녕하세요. 애들은 다 어디 갔어? 애들은 이제 신모 찾으러 갔어요. 사오리 신모 찾아왔어. 아, 있잖아. 송유진하고 정유리, 정혜, 최정을 신모로 만드는 게 어때? 왜냐하면 걔들은 항상 날 괴롭혔잖아. 아, 그랬었지 참. 우리가 찾아올게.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오늘 이야기될 신모, 어, 지가쟁이 사오리 아니야? 네가 여기 웬일이래? 야, 너희들 이제 사오리 그만 괴롭히는 게 좋을 거야. 엄마, 쟤네들은 사오리를 계속 괴롭히던 애들인데 제대로 일하지 않으면 버려주세요. 아, 그랬구나. 예슬 엄마, 쟤네들은 사오리를 계속 괴롭히던 아이들이에요. 제대로 일하지 않으면 버려주세요. 알았어요. 너희들 빨리 일하지 못해? 사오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의자 준비해. 네, 알았어요. 사오리, 내가 스타일을 바꿔줄까? 응. 자, 네 스타일은? 앞으로는 이거야. 우와, 너무 예뻐. 고마워. 사오리는 친구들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리고 일진들은 죽을 때까지 계속 신모로 살아갔습니다. 그동안 사오리야 화이팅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